사다리가 좀 있어야 안 되겠어요? 갖다 드릴까? 아, 그걸로.
자, 요거, 요것이 빠져버렸어.
아, 저기, 맞아. 맞아요. 그거 있어야 돼요.
요거 빠져버리면 안 고약에.
사다리. 예.
자, 됐습니다.
보약이 아니라 다 찢어집니다.
자, 어저께 전부 다 싹 말뚝을 박아놨으니까, 이제 오늘은 요거 씌우기만 하면 되거든.
예. 그 끝허리도 그, 저기, 그거 하나 있어야겠네.
아, 천천히 해. 뭐, 거부간디? 그냥, 성질 거부기 그냥 빨리빨리 안 한다고 난리를 쳐버리면 죽었냐고. 천천히. 영감 다녀가듯이 천천히.
세워라, 내어라. 맞습니다. 예. 쉬엄쉬엄 하십시오.
어. 아, 오늘 못 오면 내려오고.
<laughs> 그러니까 속 터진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마누라는 바로, 그냥 바로 안 한다고 난리를 친데, 그렇게 됐어.
<laughs> 그게
오늘 못 오면 내려오고, 내일 못 오면 모레 오고. 천천히 해. 어떤 새든지 이제 한 마리도 못 오는가.
밑으로는 안 들어오나요?
밑으로는 안 들어가지.
아, 위에만 치면 돼요?
어, 위에서, 공중에서 공습을 하거든, 공습.
아, 아, 됐네.
기가 막히게 좋네.
어, 됐네.
어.
오케이. 예.
제대로 왔어.
예, 잘 됐네요. 예. 새가 밑으로 와가려고 올라가진 않을 거고, 여가 열매가 있잖아요.
어, 어.
그러면 여기서 먹으려고 이렇게 들어가지, 밑으로 들어가갖고 올라오진 않을 거라고.
이거, 그게 저는 죽죠, 이제. 저는 죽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갇혀 죽지, 이제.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룡강 소천 티비 김재수입니다. 충성 바로. 하하하하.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블루베리 이천이십삼 년도 블루베리 방조망을 완성을 했습니다. 네. 어저께까지는 여기 말뚝을 세웠거든. 네. 이 블루베리 방조망 치는데 요 쇠말뚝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미터 사십 중에서 땅속으로 들어간 것이 삼십 전, 위에 올라간 것이 이 미터 십 전. 그래 나와서 요렇게 얼기설기 잘 엮어 가지고, 아이고 배, 아이고, 아이, 대머리 다 비끼네.
예.
<laughs> 어, 뭐야 또
괜찮습니다. 걸렸어.
이렇게 걸릴 것이 많아. 이렇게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 어, 여기서 이제 완성된 이 방조망을 보니까 내가 어떤 성취감을 느낍니다.
예, 시행착오를 거쳐서 잘.
이게 요거 쳐놓고 이제 올해는 철거 않고 그냥 몇 년까지도 계속 할 수 있으면 그냥 항구적으로 놔둬버려야겠어.
예. 그것도 괜찮아, 한번. 예.
괜찮을까?
예, 괜찮죠.
뭐 더 이상 할 것도 없지. 뭐 다 했지.
예. 예.
망 다 쳤지요. 어, 작년에 망을 쳤는 것을 내가 잘, 그, 저, 단도리를 잘했어.
재활용하고. 예.
그러니까, 에, 한 대도 찢어진 데도 없이, 이제 드디어 우리 마누라가 웃기 시작했어.
예, 잘하셨어요.
아까는 신경질이라고 난리를 치더니 여름에서 보니까 이제는 마음이 좀 성이 찬다.
<laughs> 빨리 안 한다고. 예.
유종의미를 걷고 이제 부러비를 따 먹게 되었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아, 뭐 이 정도면 됐지?
예. 예, 훌륭합니다.
훌륭해. 어, 잘 땄어.
예, 뭐, 열 가지 그 중요한 혈압을 비롯해서 무슨 디엔에이, 무슨 뭐, 어, 암 예방 등등등 해서, 어, 그 효능이 있다고 하니까 많이 따 드시고 더 행복하게, 더 건강하게.
<laughs> 이제 한 가지 내가 미안한 것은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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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걔들도 먹고 살라고 여기 와가지고 네. 난리를 아침 일찍 와서 먹은, 먹는데 그놈을 못 먹게 내가 방조망을 쳐버리니까 새들한테 미안하긴 하지. 우리 새가 웬만큼 먹어야지.
그래, 좀, 예.
한 절반만 먹어도 내가 망을 안 치겠어. 완전히 백 퍼센트 싸그리 먹어버려. 먹어 치워버려 그냥.
예. 좀 드실 만큼 드시고 조금 남은 것을 밖에다 따서 던져주세요.
어. 그래도 좋고.
예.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충성.
예, 예.
<laughs>
고생하셨습니다.